십일월 오일 금요일 가정예배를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내 삶에 들어온 주님의 말씀이 이 찬양으로 믿음의 고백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내 삶에 들어온 주님의 말씀이 내게 빛이 되시니 내 삶의 어두움 절망 가운데 소망 보게 하시네. 내 삶에 들어온 주님의 말씀이 나를 인도하시니 내 삶의 막막한 문제 가운데 주 뜻 보게 하시네. 말씀이 내게 역사하기를, 말씀이 내게 살아있기를, 하나님 말씀을 듣겠나이다. 주님의 음성을 듣겠나이다.
내 삶에 들어온 주님의 말씀이 나를 인도하시니 내 삶의 막막한 문제 가운데 주 뜻 보게 하시네. 말씀이 내게 역사하기를, 말씀이 내게 살아있기를, 하나님 말씀을 듣겠나이다. 주님의 음성을 듣겠나이다. 말씀이 내게 역사하기를, 말씀이 내게 살아있기를, 하나님 말씀을 듣겠나이다. 주님의 음성을 듣겠나이다. 주님의 말씀을 듣겠나이다. 음, 주님의 뜻대로 살겠나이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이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여러분, 자녀에게 삶의 기준을 가르쳐 주는 것은 결코 쉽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에게 삶의 기준을 가르쳐 주는 일은 어쩌면 그 어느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살아오면서 삶의 기준을 제대로 세우지 못해서 겪어야만 했던 수많은 시행착오들, 그런 어려움들을 자녀들만큼은 겪지 않기를 바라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부모의 마음과는 달리 자녀들의 생각은 다를 때가 많죠. 자녀들은 부모가 살던 시대와 그리고 자, 자기들이 살아가는 시대는 달라도 너무나 다르다고 이야기합니다. 부모가 가지고 있는 삶의 기준으로는 자신들이 살아내야 하는 지금 이 시대를 살아낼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신앙에 있어서 그 기준이 더 어렵죠. 오늘 본문에 보시면 출애굽하여서 가나안에 정착한 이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가나안에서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는 여호와를 버리고 우상을 선택했습니다. 억압과 고통의 땅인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그리고 사십 년 광야를 견뎌내게 하시고, 그리고 가나안의 수많은 대적들의 간담을 녹게 만들었던 그 하나님을 버리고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는 가나안의 풍요의 신들을, 신들로 여기던 바알과 그리고 아스타롯 그 앞에서 엎드렸습니다. 그들이 믿고 있는 그 우상들이 그동안 그의 부모들이 믿고 따르던 하나님보다 더 크게 보였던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상을 선택한 이 다음 세대인 이스라엘, 여러분, 그들의 삶이 정말로 그들이 바라는 것처럼 풍요로운 삶이 되었습니까? 그들의 아버지, 할아버지 세대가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음으로 인해서 겪어야만 했던 수많은 시행착오와 아픔 그리고 고통들을 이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가 동일하게 겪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시면 그런 이스라엘에게 사사를 보내셔서 대적의 손에서 구원받게 하셨지만 이스라엘은 그 순간을 넘기면 또다시 우상 숭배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사사기에 보시면 이런 삶을 이스라엘이 반복해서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여러분, 이런 삶은 이스라엘이 겪지 않아도 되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그들이 살아내는 삶의 기준만 분명하게 서 있었다면 피할 수 있는 일들이었죠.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삶의 기준 되시는 하나님을 제대로 가르치고 계십니까? 우리 다음 세대에게 신앙의 기준을 가르치기에 앞서서 내가 먼저 삶의 기준을 말씀으로 세우지 않고 산다면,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목청껏 소리친다고 해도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는 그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않을 겁니다. 내 삶으로 우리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을 전해주시고 삶의 기준이 무엇인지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